예, 사업소득 연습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객관식 문제 먼저 볼까요? 일 번이요. 다음 중에 비과세 사업소득에 해당하지 않는 거를 한번 골라보십시오 라는 문제네요. 일 번 논밭을 작물 생산에 이용하게 함으로 발생하는 소득, 비과세 소득 맞죠? 이 번 한 개의 고가주택을 소유하는 자의 주택임대소득. 주택임대소득은 한 개, 한 개의 주택을 소유하는 자는 임대소득이 비과세가 되는데 고가주택인 경우는 예외라고 했죠. 고가주택이나 외국주택인 경우는 예외라고 했습니다. 고가주택의 그 기준점이 뭔데요? 기준시가가 구억 원 이상인, 아, 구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은 고가주택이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이 번이 답이네요. 세 번째, 연, 연간 삼천만 원 미, 어, 이하의 농가 부업소득, 이것도 비과세고요. 네 번째, 연간 천이백만 원 이하의 전통주 제조소득, 이것도 비과세라고 했습니다. 숫자 잘 외우라고 말씀드렸죠. 세 번째 문제, 총수입금액에 산입되는 거는 일 번 가사용으로 사용한 재고자산의 가액, 이게 총수입금액에 사용되는 거죠. 이거 그 법인세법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 물건 재고, 회사에 있는 재고자산이 없어졌다. 그러면 가사용으로 사용했건 아니면 뭐 다른 데다가 반출을 했건 간에 대표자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전부 다 총수입금액 산입을 하는 겁니다. 일 번이 답이고요. 두 번째, 사업과 무관한 채무면제이익. 일반적인 채무면제이익은 총수입금액에 산입, 산입을 하는데 사업과 무관한 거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그냥 증여세 과세 대상일 뿐이지 우리 사업소득하고는 무관한 거 아닙니까? 세 번째, 소득세 환급액. 얘는 총수입금액 불산입하는 거죠. 소득세가 나갈 때 마치 우리 법인세법에서 손금 불산입하듯이 저 필요경비 불산입을 하는 거고, 얘가 환급이 된 경우에도 총수입금액 불산입을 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네 번째, 매출 할인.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총수입금액에 산입하면 안 되고 총수입금액에서 빼줘야 되겠죠. 매출 할인이나 매출 에누리나 매출 환입이나 전부 다 차감하는 금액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소득세법상 소득금액을 계산할 때 총수입금액에 역시 산입하는 걸로 한번 골라보십시오. 계속 비슷한 문제가 나오네요. 이거는 법인세법을 충실히 공부했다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물론 법인세법과 소득세법의 차이점을 머리에 좀 담아두셔야 되겠죠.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었죠. 일 번, 거주자가 재고자산 또는 임목을 가사용으로 소비하거나 종업원 또는 타인에게 지급한 금액. 이거 방금 풀었던 문제랑 똑같네요. 총수입금액에 산입을 하는 거고요. 어? 얘가 답이 되겠네요. 두 번째, 거주자의 사업소득금액을 계산할 때 이전 과세기간으로부터 이월된 소득금액, 이거 법인세법에서 뭐라 그랬죠? 이월 입금이다 라고 하면서 입금 불산입을 했지 않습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총수입금액 불산입을 하면 되는 거네요.
세 번째, 거주자가 환급받은 소득세나 지방소득세에도 총수익금액 불산입, 방금 배웠죠. 네 번째, 거주자가 무상으로 받은 자산의 가액과 채무의 면제이익 중에 소득세법에 따른 이월결손금의 보전에 충당된 금액, 원칙적으로 채무 면제이익이나 어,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총수익금에 산입을 하는데 법인세법과 마찬가지로 이월결손금 보전에 충당된 금액은 그 총수익금액 불산입을 한다고 했습니다. 답은 일 번이었고요. 일곱 번째 문제. 거주자인 김씨는 수년간 계속하여 티비 광고 출연을 하고 있는 유명한 연예인이랍니다. 이천일 년 일월 십일 날 연예인 자격으로 H사와 이 년간 티비 광고 출연에 대한 일신 전속계약을 체결함과 동시에 전속계약금으로 이억 원을 일시에 현금으로 수령했다. 전속계약금이네요. 김씨의 티비 광고 출연과 관련하여 실제로 소요된 필요경비가 없을 때 소득세법상 김씨의 해당 전속계약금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는, 자, 전속계약금인데 이게 지금 두 가지 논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어떤 소득으로 어떤 소득으로 분류가 될 것인가. 두 번째, 그러면 올해의 금액은 얼마로 책정될 것인가. 이거 두 개를 동시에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전속계약금은 어떤 소득이냐 하면 우리 앞에서 배웠듯이 사업소득입니다. 그리고 금액은요, 기간별로 안분 계산을 한다. 예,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사업소득이고 기간별 안분 계산인데 기간별 안분 계산 한번 해볼까요? 엑스 일 년 일월 달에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년치 이억 원을 받았다니까 엑스 일 년 일 년치는 얼마가 되는 거죠? 일억 원이 되는 거죠. 일억 원. 얘는 사업소득이고 일억 원입니다. 라고 대답하면 맞는 대답이 되겠네요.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예, 이 문제가 어, 왜 나왔냐면 이거 실제로, 실제로 판례 문제입니다. 판례. 이천, 한 이천일, 어, 요거랑 좀 비슷한 이천일 년이라고 했는데, 이, 실제로 이천일 년인가 이 년인가 뭐 요, 요맘때쯤에 되게 굉장히 유명한, 뭐 여러분 뭐 실명을 거론드릴 수는 없지만 굉장히 여러분 들으면 알만한 굉장히 유명한 여배우가 이 전속계약금을 실제로 이 정도를 받았거든요. 뭐 계약금액은 이억 원이 아니고 훨씬 더 많은 금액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만, 이 사람이 이거를 기타 소득으로 분류를 해서 세금을 내면 조금 세금이 조금 절감이 되는 측면이 있거든요. 이걸 기타 소득으로 신고했더니 과세관청에서 야, 너 이거 기타 소득 아니라 사업소득이야 라고 하면서 싸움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대법원까지 가가지고 결국 어, 과세관청이 이겼습니다. 국세청이 이겨서 결국은 이 사람이 사업소득으로 어, 다시 과세가 됐던 그런 사건을, 그런 판례를 지금 문제화 해놨네요. 이 사건 이후로, 이 사건이 지금 보면은 사업소득인 게 너무나 뻔한데 이때는 왜 문제가 됐냐면 기타 소득의 항목으로 열거된 항목 중에 전속계약금이라는 단어가 딱 박혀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여배우 입장에서 충분히 주장할 수 있었죠.